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수업 광TV입니다. 자, 오늘은 6단원 생명을 존중하는 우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을 길러요 시간이에요. 교과서는 114쪽부터 117쪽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난 시간 기억나시나요? 113쪽 보시면 우리가 날짜를 적고 학급에서 정한 생명 존중 약속을 실천해 보도록 했어요. 자, 일주일 동안 잘 표시했나요? 좋습니다. 자, 114쪽 오늘입니다. 오늘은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을 길러요. 체험활동을 하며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려는 마음을 기르고 이를 생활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생명의 소리를 표현해요 시간과 너는 소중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의 소리를 표현해요. 자, 여러분들은 친구들의 심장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그래서 생명의 소리나 움직임 이걸 한번 느껴볼 거고, 그리고 친구가 이렇게 살아있거나 하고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심장 소리를 들어볼 거고요. 그 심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한번 느껴보도록 합니다. 자, 친구 등에 귀를 대고 심장 소리를 들어볼 거예요. 등에다가 딱 대면 두근, 두근, 두근 이렇게 심장 소리가 들리겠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학생은 남학생끼리, 여학생은 여학생끼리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심장 소리 들어보셨나요? 자, 들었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어떤 점이 느껴졌나요? 네, 친구의 생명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죠. 그 생명이 소중하다고 느껴졌을 겁니다. 또 살아있다는 것이 실감나겠죠? 손가락으로 한번 심장의 움직임을 표현해 볼까요? 어떻게 표현해 볼래요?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뜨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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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끈 이런 식으로요. 자, 여러분들은 어때요? 네, 이제 두 번째 너는 소중해 로 가볼게요. 이제 115쪽을 넘어갈 거고, 우리가 계란을 지금 준비 안 했기 때문에 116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생명을 찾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전해보자고 합니다. 1단계, 친구, 동물, 식물 등 모두 소중한 생명임을 알고 주변을 살펴봅니다. 2단계, 교실이나 학교에서 자기가 가장 관심있고 소중하게 여기는 생명을 정합니다. 여러 개도 좋아요. 하나만 해도 좋고요.
3단계, 내가 소중히 여기는 그 생명에게 찾아가서 너는 소중해 라고 말합니다. 친구도 좋고요, 나무도 좋고, 살아있는 것들, 살아있는 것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책상한테 그럴 수는 없죠. 그래서 동물, 식물, 친구 이렇게 가서 너는 소중해, 너는 소중해 얘기하고 옵니다. 시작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거 너는 소중해 활동을 하면서 생명 존중에 대해 느낀 점이 있나요? 무엇을 느꼈나요? 무엇을 느꼈나요? 네, 사람이나 동물, 식물 등 살아있는 생명은 모두 소중하다는 거 느꼈죠? 그리고 그 귀에 대고 말을 할 때 혹은 들을 때 오히려 내 생명, 저의 생명도 소중하게 대우받는 기분이 들어 고마웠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117쪽으로 넘어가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마음에 담는 말이 있네요. 슈바이처가 말씀을 했습니다. 나는 잎사귀 하나라도 함부로 뜯지 않는다. 한 포기의 꽃도 꺾지 않는다. 그리고 벌레도 밟지 않도록 조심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정말 생명 존중을 신청하고 있죠? 실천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이제 배운 내용에서 여러분들 하나하나 하나 자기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생명을 존중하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생명에 대해 무엇을 알게 되었나요? 생명에 대해 어떤 마음을 지니게 되었나요? 자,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제 스스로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나의 점수를 점으로 표시하고 각 점을 선으로 이어봅니다. 첫 번째, 생명의 소중한 까닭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방법을 말할 수 있습니다. 마음 신호 등 3단계에 따라 생명을 존중하는 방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생명 존중과 보호를 실천하기 위한 행동을 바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소중히 대하는 모습을 보고 이를 본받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마음을 늘 지니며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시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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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 선생님은 다 5점으로 연결했습니다. 연결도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자, 여러분들도 해보시고요. 다 5점인 친구들은 앞으로도 생명 존중을 잘 실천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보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다짐, 부족한 건 부족한 거를 더 채울 수 있게 4점이나 3점, 2점, 1점은 5점으로 높일 수 있도록 나의 다짐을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적어보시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 2 단원에서 만날 거예요. 새로운 단원이죠. 자, 여기까지 신나는 수업 광TV였고요. 여러분들 도덕 시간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